오늘 요리 제목이 뭐예요?
야채니까요. 일단 저는 가지를 주로 했잖아요. 그래서 가지강정. 이제 요거는 준비 과정이에요.
예. 전분을 묻히시는 건가요?
예, 전분이요. 전분도 괜찮고 찹쌀가루도 괜찮은데 옷 입힘이 잘 입혀져야 되겠죠. 그래서 약간 물르게. 너무 되면 옷이 너무 많이 입혀지면은 색깔도 안 나고 또 밀가루 맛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얇게 붙이는 거, 그게 가장 주 목적인 거. 두 번 튀겨야 되거든요. 한 번을 해갖고는 안 돼요.
온도가 됐는지 알 수 있어요?
예, 그럴 때요. 이럴 때 이렇게 요 정도. 이게 만약 이 반응을 안 했을 때 하면 기름이 먹어요. 그래서 안 돼요. 이렇게.
지금은 적당한 온도가 된 건가요, 그러면?
네네.
지금 온도가 어느 정도가 되나요, 그러면?
지금 요 정도면은 한 160도? 제가 손을 다쳐갖고 <laughs> 이거 하다가 되었어요.
손도 다치셨는데 이렇게 또 보여주시기까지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걸 입히지 않았어요. 색깔을 조금 내기 위해서.
느타리는 좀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요?
예, 그래야지 기름이 좀 파고 들어가야 좀 딱딱하게 돼. 얘 좀 물렁한 맛이 없어. 이제 온도를 올리는 이유는 이제 쟤네를 한 번 더 튀겨내려고요. 얘는 이제 빨갛잖아요. 그럼 얘는 살짝 한 번 더 튀겨내고, 얘도 살짝 튀겨내고, 얘도 살짝. 얘만 조금만 더 익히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익었잖아요. 이렇게. 요것도 살짝 익으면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 튀길 땐 180도. 그래야지 빨리 튀겨주고 식용유도 안 먹고, 두 번 튀기면 바삭바삭해요. 이렇게 파란 데는 한번 돌렸다가 그냥 빼야 돼. 얘네가 노릇노릇할 정도로 익어야 맛이 고구마 맛이 나더라고. 생으로 하면 맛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말린 거를 약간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 이거 닭고기인 줄 알아요. 제가 장사할 때도 애기들은 다 이거 닭강정인 줄 알고 되게 많이 먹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만드셔가지고 직접 파셔보셨어요?
팔지는 않았고요. 그냥 스키다시로 그냥 냈어요. <laughs> 이 집에 이 스키가 맛있어 막 이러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제가 이제 식당을 하면서 이제 스키다시를 어떤 거를 해야 되나, 조금 약간 고급진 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버섯을 시작을 했어요. 이걸로 하니까 고구마 맛이 나는 거예요. 튀기니까. 그리고 애들도 또 맛있다 하고, 그래서 이제 저는 가지를 선택했어요. 마늘. 이제 한번 끓었죠. 이제 끓으면 간장 소스로 하면 금방 먹어야 돼. 따뜻해. 약간 부실어서 이렇게 같이 얹어서 땅콩이랑 같이 집어 먹으면은 고소하잖아요. 그래서 이래갖고.
아, 더 이렇게 강정같이.
네네네네.
맛있다. 당근도 그냥 하나씩 먹게 되니까, 응? 주말에 애들 해주면 좋아하겠다. 재료비 많이 안 들고도 메인 요리가 되니까 좋지. 레시피를 공유 좀 하세요.
오늘 이렇게 저희랑 같이 이제 요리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그냥 별거 아닌데 이걸 서울에서 여기까지 찍으러 오신다 그러길래 제가 되게 부담스럽고, 근데 하고 나니까 또 보람도 있고 또 잘 찍어주시니까 감사하고 그래요. <laughs>
어쨌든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